아,
됐어.
네.
아이고, 스승님, 반갑습니다.
네. 아, 네.
내기하기로 했잖아요. 그럼 내기가 우리 베페, 다음 시즌 베페 내기죠.
네네네.
채스터랑 여러분 1대1 갑니다. 자, 연습이에요. 몇 판까지 연습할까?
전 상관없어요.
나 잘한다. 나 좀 잘한다. 나 잘한다. 이거 이길 수도. <laughs> 아니, 못 이기죠?
아니야.
<laughs> 나 좀 잘했지?
네, 아, 잘 치시는데, 이거 10번은 갈 것 같은데요?
잘했지? 10번. 한 번! 두 번! 아, 뭔데? 아, 하지 마! 그런 거 하지 마!
<laughs> 아, 다른 스킬 쓰겠습니다.
<laughs> 아, 이거 언제 오는지 내가 모르잖아.
<laughs>
자, 여러분, 잠시만요. 제가 10번을 받아쳐야 이길 수 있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씨, 아, 안 돼!
<laughs>
안 돼, 나 못 이긴다. 자, 우리 거리 유지하면서 할까?
네. 네.
아, 지금 다음 시즌 베페 나는 기쁜 마음으로 사줄 수 있지, 당연히. 아야! <laughs> 아, 공이 왜 이렇게 오지? 왜 공이 이상하게 와요? 야, 몇 번 했어, 나? 다섯? 여섯? 나 못 셌어, 못 셌어.
네?
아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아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.
뭐지? 잘 치시는데?
아, 야, 나 많이 했다, 많이 했다.
이거 멀리서 하면 안 되겠다.
안 돼요. 아, 안 돼! 안 돼, 안 돼. 이거 하지 마, 이거 하지 마. 하지 마. 갑자기 오지 마. 갑자기 오지 마.
<laughs>
오지 마, 오지 마. 멀리 가, 멀리 가. 언제 오지? 오케이. 두 번? 세 번인가? 네 번? 아유, 못 셌다. 아, 아유, 씨.
아, 이거 얼음 스킬 좋네. 아, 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.
뭐야, 뭐야.
이겼다, 이겼다!
<laughs>
<laughs> 야, 이겼다! 아, 채스터 당황했죠?
아이고, 좀 잘하시는데?
채스터 나 칭찬했어.
이제 안 봐줄게요, 이제.
예? 봐준 거예요? 하나, 둘, 셋. 왜 안 눌렀지? 나는 스킬이 없다고요? 어? 뭐야? 나 왜 죽었지?
이거 얘가 끌어당기는 거예요, 스킬을. 공을 다시 끌어당길 수 있어요.
아, 아, 아! 오우씨. 하나, 둘, 셋.
아, 오케이.
아, 하지마, 이거. 아! 네.
나,
오, 와, 큰일 날 뻔했다.
10번째인데. <laughs>
아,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? 이거 지겠다, 이거.
아하하하. 아, 채스터 애교빵 했어야 되는데.
<laughs>
<laughs> 목숨보다 싫은 애교빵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어, 우와, 잠깐만, 이건 죽을 뻔했다. 아!
이겼다, 이겼다! <laughs> 이겼다!
아이고, <laughs> 나 뭐하지?
<laughs> 이겼다.
다 버렸다.
아, 채스터 이제 원래 실력대로 해보죠.
네? 아, 그래요?
나, 응. 쓸 수 있는 스킬을 다, 아?
뭐지?
라?
<laughs>
바로 죽었죠? 그럼 이번에 체스터랑 골렌 얘랑 해봐. 얘랑. 보자, 보자. 얘도 잘하는 애. 오! 야! 와, 야, 이렇게 현란하다고?
어, 뭐야.
야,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, 나랑?
<laughs>
<laughs> 아, 이렇게 현란하게 하는 게임이구나.
오히려 더 느려서 어렸던 거였나? <laughs>
그러니까, 채스터가 내 박자를 맞춰주느라 더 힘들었던 것 같아.
와, 저 검 뭐야?
뭐? 뭐야, 뭐야, 뭐야! 와, 이게 보여? 채스터 이길 수 있는 사람 들어와봐.
아, 저 잘 못해요. <laughs>
야, 채스터 이길 수 있는 사람 들어와봐. 얼마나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? 오, 우와, 와. 잘한다.
사람들이 다 고수인데? <laughs>
와, 공들이 막, <laughs> 야, 거기. <laughs> 나 이 정도면 이거 로켓 발사 수준인데?
어, 이거 어지럽다. <laughs>
진짜 잘한다. 하이. 와, 공에 불 붙었어요, 여러분.
어, 뭐야?
아, 이런.
저 뒤로 가네.
이분이 지금 여기다 승수 제일 높은 사람.
누구지?
누구야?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있다고? 오, 뭐야?
고인물이다.
고인물이다! <laughs> 여기 무섭지? 여기 가면 그냥 뚝배기 되는 거예요. 이 서버 가지 마세요, 여러분. 아, 내가 만든 서버구나.
어?
너희들 피구왕 통키 아니? 피구왕 통키? 불꽃슛 하는 거?
아, 네, 알아요.
지금 그거 보는 거 같아. 피구왕 통키. 똥끼가 아니고 통키. 똥끼 <laughs> 진짜. 통키라고 내가 어릴 때 했던 만화인데 막 공에 불이 붙는다고.
<laughs>
골렌이랑 아까 둘이 했을 때는 채스터가 여러 번 이겼었는데, 오씨, 뭐야. <laughs> 오,
와, 실수했다.
이번엔 골렌이 갚아주었구만.
아이고.
와.